그럼 저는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
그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흉가 방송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음.
그때 당시 이제 시청자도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야 시원아, 내가 흉가 한 군데 찾았는데 여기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저한테 주소를 줬어요. 그 주소는 평택 쪽이었어요.
음.
가깝죠? 근데 육지에 있으면서도 바다에 있었어요.
에?
어?
평택이요?
네.
엥?
되게 신기하죠?
평택에 그런 데가 있나?
뒤에 있으면서
육지에 있으면서도 바다에 있었어요.
바다에 있었다고요?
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죠, 형님?
섬에 관한 이야기예요.
아.
저는 이제 거기를 처음 제보 받았을 때 주소만 딸랑하니까 어떻게 가야 되지? 도로가 없어요.
음.
그냥 막 허허벌판이에요. 그리고 아직도 그곳에 대한 정확한 용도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기 위해서 차를 평택에다 세우고 거기를 가려고 하는데 못 가죠. 물이 있는데.
음.
야, 이거 진짜 못 간다. 근데 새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걸 조사하고 조사하고 조사하다 보니까 까먹었죠. 흉가를 다른 데를 돌다 보니까. 근데 이제 어느 순간 화성 쪽에 흉가를 가게 됐는데 화성 쪽에 흉가를 돌다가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여기 거기 근처구나. 근데 화성이네? 하고 생각해보니까 거기 지역이 화성이었던 거야. 평택이 아니라.
음.
그래서 그쪽 흉가를 돌고 어 그러면 여기 길이 있지 않을까 해서 화성에 주차를 하고 화성 쪽 그 섬을 이제 막 갔는데 길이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길이라는 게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막 이제 들판에 막 풀들이 자라 있고 그 풀들이 자라 있는데 거기를 뚫고 지나갔어야 돼. 왜? 누군가는 길이 있는 상태로 갔겠지만 난 새벽에 갔기 때문에 후레쉬를 켜고 그 숲을 막 파헤치면서 그게 이제 라이브로 진행을 했는데 막 파헤치고 들어가는데 고라니 소리 아시죠? 멀리서 이제 고라니 소리들이 막 나기 시작하는데 그 뒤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야. 우리가 고라니 소리라고 하면은 여자 울음소리잖아요.
네.
근데 그 뒤에 진짜 여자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와.
그러니까 흐흐 이게 아니라 왜 하는데 하 막 이러면서 여자 비명소리가.
어.
근데 그때 당시에도 카카오맵이 있었습니다. 그거 보면서 지, 위치 찾아가지고 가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쪽 소리가 나는 전방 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 아무것도. 이건 나중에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바다밖에 없는 거야. 근데 그 거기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사람이 몽롱해지는 거야.
어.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표현했던 것처럼 십자가 자살 사건 현장에 가보라고 이제 여러분들 했잖아요.
네.
가보셨어요?
네, 갔죠.
저기네. 저기가 어디 포인트야?
근데 저는 혼자 올라갔을 때 그때 그 기분하고 비슷했어요.
음.
몽롱해지더라고.
맞아.
우리가 극도의 긴장감과 그다음에 뭔가 그 현장에 갔을 때 느끼는 그냥 살아있는 느낌이 아니라 몽롱해져 공중에 붕 뜨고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뭔가 이상한 곳에 와 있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갑자기 공기가 탁 무거워지면서 이 퍼벌판에 풀들이 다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쪽 주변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걸어갔죠. 큰 초소가 보여요.
초소요?
초소.
오.
조그만한 섬 위에 초소가 보이는 거야. 초소를 이제 찍었지. 찍고 막 했어. 근데 초소가 보이니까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잖아.
맞죠. 네.
오, 이거 버려진 초소인가? 이거 찍어도 되는 건가? 왜 그때 당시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뭐 뭐야? 근데 이제 고라니 소리는 줄어들었는데 내가 이제 거기에 접근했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거리에서 흐흐 하면서 이제 좀 절규하는.
응.
근데 이건 고라니 소리가 아니야.
구분이 되지.
계속 그게 들리는데 근데 그 와중에 우리 군대에서 격리할 때 어떻게 격리하죠?
충성. 충성.
그죠. 근데 사단장이 방문했어. 구호가 바뀌잖아요.
네.
충성! 이렇게 바꾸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근데 나도 육군 출신이기 때문에 부대마다 구호가 틀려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화랑이었어요. 근데 진짜 여기 초소에 딱 들어가는 순간에 근처에서 충성!
음.
이러는 거야.
에?
어?
충성?
안 맞는.
그래서 뭐야? 충성이 뭐지? 그러니까 좀 약간 충성 이, 이것도 아니고 충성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좀 이상해가지고 뭐야? 이건 구호가 아닌데 누가 장난치나? 아, 이런 군대가 있어? 아, 누군가 어딘가에 구호겠지.
음. 훈련 중이거나.
아, 예, 훈련 중이거나 아니면은 뭐, 뭐 사단장 멀리서 이렇게 했나?
음, 그럴 수 있죠.
한데 이제 초소 들어갈 때는 별일 없었는데 초소에서 이제 딱 계단을 타고 내려와. 내려와서 그때는 장비도 없었어요. 내려와가지고 딱 이렇게 딱 하는데 다리 힘이 딱 풀리는 거야.
응.
그러니까 마치 여기가 그냥 뭐 여러분들이 뻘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뻘이 아니라 물 묻은 흙은 맞는데 뻘이 아니야. 근데 뭔가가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것처럼 쫙 이렇게 힘이 빠지는 거야.
어. 음. 응.
그러면서 내가 좀 어? 하고 정신을 싹 잃으려고 하는데 또 이제 여자 울음소리가 딱 들리면서 정신 딱 깬 거야.
응.
그리고 또 가는데 또 여자 울음소리가 나는데 또 이번엔 정신이 또 희미해지는 거야. 또 뭐가 딱 당겨.
와, 미친다.
뭔가 잡아 당기는 것처럼 힘이 빠지는 거지.
응. 응.
그때 정신이 딱 드는 게 또 경례가 나오는 거야. 충성! 이러면서 아, 그 정신 차려야지.
오. 뭐야?
하고 이제 어떻게든 빠져나왔어.
응.
빠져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노트 파이브로 방송하고 있었는데 노트 파이브에 이제 전파가 한 칸 두 칸밖에 없었던 거야.
응.
거기까지 갔는데 당연하지.
어.
거기는 섬이었으니까.
응.
근데 나는 방송을 하고 있었던 거야.
오.
계속. 그리고 나, 나왔어. 나와가지고 뭔가 좀 이상한 거야.
설마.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 지역에 대해서 제보해준 사람하고 카카오톡을 하고 있었으니까 거기 뭐예요?
네.
그러니까 아, 본인도 조사하고 있대. 그래서 딱 봤는데 거기 주소가 버려진 해병 초소.
어. 버려진?
어.
버려진.
근데 해병 초소라고 하면 필승이잖아.
어? 어?
아, 경례가 안 맞아.
그러네. 필승인데.
필승이 안 맞잖아.
네.
네.
그래서 내가 좀 이상한 거야 이게. 어, 필승은 필승이고 그럼 해병 초소 옆에는 해병 초소가 있잖아. 다 똑같이. 그럼 필승인데 충승은 뭐지?
네, 네, 네.
하고 이제 말았어.
네.
그리고 나서 뭔가 좀 애매한 거야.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는 방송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무당들하고 또 방송을 했겠지.
네, 네.
근데 나한테 이러는 거야. 그 무속인 분이. 시원 씨 요즘 어디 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 아니요. 근데 어, 시원 씨 뒤에 여자 하나 있는데? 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에이 뒤에서 뭐예요?
응.
그러면 이제 그때 호기심이 많으니까 뒤에서 뭐예요? 시원 씨 다리 잡고 있어. 아, 뭐라고 하는 거야. 제 다리를 왜 잡아요?
응.
근데 뭐 좀 이상한 소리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이 저는 그런 거 안 듣죠. 그리고 뭐 여자 제 다리 잡고 있으면은 뭐 뭐 좀 뭔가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이제 좀 사짜 이거 나 겁줄라 그러나 아니면 좀 뭐 이런 게 있나?
음.
뭐 주님의 뜻으로 제가 이겨내겠습니다 하고 이제 말았어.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흘러갔죠. 이거는 이제 바로 그 해결되진 않아요. 그 사람한테 이제 연락이 와요. 어, 시원 씨 까먹었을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했어요. 거기는 해군 초소였고
네.
네.
그리고 각시당이 있는 곳입니다.
각시당.
각시당?
각시당?
그게 뭐예요?
각시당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섬에 전설이 있더라고요.
음.
이 전설이 뭐냐면은 이 각시당에 옛날에 이제 어부인 남편이 있었는데 남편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오질 않았더래요. 근데 원래 이 여자가 이 섬에 왔을 때는 바다가 꽉 찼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민물처럼 바다가 좀 빠지고, 그래서 거기에 있으면 남편이 배 타고 오면서 이제 같이 타고 집에 들어가는 그런 금술이 좋은 부부였는데 남편이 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안 오기 때문에 이 아내가 계속 노심초사해서 거기서 계속 나가서 기다렸는데 갑자기 바다에 휩쓸려서 죽어버린 거지.
네. 어머나.
어.
그런 전설이 있는 섬이었는데 이 음기가 너무 세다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남근 모양을 세워놓고 해군 초소가 들어온 것 같아요. 아, 해병 초소가.
음.
어.
그래서 해병 초소 버려진 초소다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내 다리 잡고 있던 게 그 각시당의 여자이겠구나 라고 하고 이제 말았어요. 왜냐면 이제 알았으니까.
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죠. 좀 찝찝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때 그 무당이 아니라 이제 다른 무당이 시원 씨 요즘 많이 안 힘드세요? 라고 하는데 나는 그때는 너무 힘들 때였거든. 왜냐면 돈도 못 벌고 전국 각지로 돌아다니면서 흉가는 흉가는 다 돌아다녔는데 거기 뭐 폐 정신병원도 가고 막 그럴 때였어요.
아, 네.
아.
한창 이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던 때였는데 아 힘들죠. 시원 씨 뒤에 웬 여자가 따라다니네 이런데 이런 얘기를 이제 수천 번 수만 번 들으니까 여자가 따라다니든 말든 뭔 상관이야.
음.
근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시원 씨 그 이거 줄 테니까 가지고 가 라고 하는데 남근 모양의 나무 이걸 딱 주는 거야.
음.
그 빨간색에 싸가지고.
네.
그래서 어 이게 뭐예요? 근데 좀 변태인 줄 알았지.
네.
근데 시원 씨 군부대 갔다 왔어요?
헐. 와. 어떻게?
그래서 근데 군부대인데 왜 여자가 붙었지?
음.
아니요, 군부대는 안 간 지가 좀 폐, 폐군부대 안 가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간부용 폐아파트가 있어가지고 그런데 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거기서 붙었나? 말았어요. 근데 자고 있는데 가위에 한번 눌렸던 거야. 그러니까 안 좋은 꿈을 꿨기 때문에 가위에 눌렸겠지. 근데 내 주위로 한 옛날 우리 때 군복 아세요?
깨구리요?
어, 개구리.
아.
그것보다 더 오래전 군복을 입은, 그러니까 군복이 아니라 뭐 약간 좀 훈련복 같은 거를 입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육군이야.
음. 꿈에서요?
어, 꿈에서 육군이야.
아.
그러더니 후배님, 후배님 정신 차립니다. 후배님 정신 차립니다. 이러고 내 이름은 얘기 안 하고 후배님 정신 차립니다 하는데 갑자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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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군인이 네?
음.
원래 군대에서 네를 안 쓰잖아.
그렇죠. 내라 하면 안 되죠.
네? 이러는데 갑자기 그 뒤로 하얀색 누더기 같은 거 입은 여자애가 막 달려오더니 막 이렇게 목을 조르면서 막 누르는 거야, 나를.
네. 어, 형을요?
어. 그래서 막 이제 몸이 안 움직이니까 그 총소리 같은 거 있죠.
어. 네.
탕 소리 나면서 그럼 딱 깼어.
네.
식은땀이 너무 범벅인 거야.
네.
그래서 어, 이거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뭔가 내가 군부대를 갔다 온 데가 좀 이상한 곳을 갔다 온 건가? 그래서 군인 폐아파트를 갔는데 뭐 그때는 장비도 없고 뭐 이렇다는 것도 없고 하니까 그 같이 갔던 쌤한테 얘기를 했어. 아니 제가 이런 꿈을 꾸고 제가 이렇게 해서 가위를 눌렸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상하네. 내가 이걸 줬는데도 그거를 누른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나는 이제 그 섬이라는 거를 아예 눈치를 못 챘지.
음.
그리고 나서 내가 굿당을 한번 선생님 따라서 들어간 적이 있어.
네.
굿당을 한번 따라 들어간 적이 있는데, 왜냐면 우리가 촬영을 그런 걸 했으니까 나는 이 선생님이 나를 굿하게 하려고 좀 아, 의심이 좀 많았어요. 사실상 튀다 보니까 너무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약간은 좀 쇼처럼 보이는 부분도 있어. 아, 뭔가 목적이 있으니까 나한테 그렇게 하겠구나.
음.
아, 시원 씨 옆에 어? 군인 아저씨들 되게 많네. 어? 자꾸 뭐, 뭐 충성충성 거리는데? 근데 충성이요? 아, 아닌데? 그 뭐 뭐라고 하지? 그 승 승 승 뭐라고 하는데? 이러는데 아, 필승이요? 그러니까 아, 필승은 아닌데 아, 그 사람들은 여성분이니까 군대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네. 그래서 옆에 있던 그 남편분이 아, 필승 필승 그 해병 애들 그 필승 필승 한다. 승 필승 필승. 어, 해병대 해병대가 뭐 어떻게? 그러니까 설명을 해줘. 그 혹시 뭐 팔각모? 빨간색 옷 뭐 이거 이거 빨간색이야? 이제 물어보지. 아닌데?
어?
아닌데? 얘네 해병 아닌데? 해병대 아닌데? 이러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굿하고 있다가 갑자기 나한테 어그로 끌린 거니까 내가 좀 민망하잖아.
네.
근데 거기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내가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내용이었던 거야. 원래 내가 너네들하고 작업을 같이 해봐서 알겠지만 어저께 간 당직기도 기억을 못할 정도니까. 그래서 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저런 얘기 나한테 왜 하지? 왜 하지? 하는데 내가 이제 나와서 담배를 한 대 탁 피는데 그 굿당에서 이제 문 탁 열고 딱 나오잖아. 나한테 갑자기 담배를 딱 멀리서 이렇게 피고 있어. 피고 있는데 쌤이 딱 나오더니 이런 참년 여기까지 어디로 갔다 와! 막 그래서 소리를 막 지르는 거야. 그래서 난 나한테 한 줄 모르고 근데 눈이 딱 마주친 거야.
네. 음.
야, 이 참년아! 뭐 그래서 막 이제 하니까 아 이제 뭔가 보여주려고 퍼포먼스 하는구나.
음. 음.
근데 무당쌤이 나한테 달려오더니 목을 막 조르는 거야. 어, 왜 그러세요?
어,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막 나오는 거야. 팔 잡고 아유 왜 그래 왜 그래?
음.
참년이 너도 죽었어야 돼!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런 쇼를 처음 보니까 그 옆에 있던 굿을 하던 사람이 놀래가지고 자기가 굿하는 그 조상 굿을 하고 있는 뭐 이거 재수굿이잖아.
음. 음.
놀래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뭐 나한테 이상한 게 붙었나? 아 좋아, 이거 썰 풀어야지 하고 자리에 앉아가지고 조사를 했어요. 우음도에 대해서 해병초소 막 조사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실마리가 풀리는 거야.
뭐가 있구나.
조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되게 웃긴 게 이 우음도는요, 해병초소라고 소문이 나 있는 곳이었어요.
네. 네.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누군가 글을 올렸더라고. 여기는 해병초소가 아니라 육군초소입니다.
오.
해병초소, 해병대 쪽에 공문을 보내고 육군에다가 공문을 보낸 거야.
네.
헛소문이 돌았으니까. 왜냐면 거기 초소 앞에 비석이 있더래요.
네.
육군이 여기서 근무를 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공문을 보낸 블로그를 내가 찾고 내가 탁사에 돋은 거야.
음.
육군에서 그 온 게 여기서 육군이 근무한 게 맞다 라는 게 확실시 됐는데 내가 거기서 더 소름 돋은 게 뭔지 알아요? 거기 부대를 내가 검색을 해봤어. 충성구호가 뭔지 알아요?
설마 충승이에요?
전승이에요.
전승?
네.
아.
필승이 아니라 전승이었던 거야.
전승.
어.
근데 그렇게 들리겠다. 전승!
어.
이렇게 들렸구나.
그러면 내가 거기서 들었던 거는, 그리고 그 무당들이 그렇게 뭔가를 했던 거는 진짜라는 소리잖아.
와. 그렇죠.
그쵸? 그리고 더 웃긴 거는 그 군인들도 그 각시당에서 여성분이 죽고 나서 거기가 이제 장군으로 모시는 섬이거든요. 근데 사실상 물귀신을 섬긴 거란 말이야.
어.
맞잖아요. 한마는 물귀신을 섬긴 건데 거기 안에서 거기서 근무했던 육군 병사들 그때 당시에 굉장히 물에 많이 빠져 죽었대요.
아.
그래서 그 사람들도 경계구호를 듣고 홀려서 빠져 죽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이제 거기 나왔을 때 발 잡고 어, 발을 잡는 것처럼 그런 물귀신들이 굉장히 많았대.
다리 빨려 들어가.
어, 그리고 되게 우리 선배님들한테 고마웠던 거는 육군 선배님들이잖아. 내가 가위에 눌리려고 할 때 혹은 정신을 잃으려고 할 때 좀 이렇게 뭔가 구호로서 나한테 알려주는데 나는 자꾸 나를 계속 이제 밀어주고 있는 거야.
아, 정신 차리라고.
어, 정신 차리라고. 거기서 이제 닭살이 도는 거야. 그리고 이제 구호가 확실한 게 전승이라는 구호를 쓰는, 그리고 또 이게 그 시기에, 그러니까 그 육군 초소가 폐쇄하는 시기가 전승이라는 구호하고 충성이라고 하는 구호하고 바뀌는 시점이었던 거야.
아.
그러니까 충성을 썼던 애도 죽었던 거고 전승이라는 썼던 사람도 죽었던 거야. 그래서 이게 충, 충승으로 들렸던 거야 계속. 거기서 내가 닭살이 돋는 거야. 그 시기도 딱 맞아 들어가니까.
와.
그러면은 그걸 외쳤던 게 한 명이 아니라는 거네.
그치.
와, 미쳤네.
그 선배님들이었던 거야 다.
겹쳤던 거네.
지금 거쪽 군대 구호는 충성이래요.
충성.
그리고 그 충성이 바뀌었던 시점이 충성구호가 바뀌고 몇 년 지나서 팔 년 지나서 폐쇄를 했다는 거야.
어.
그러면은 충승이 맞은 거야. 내가 거기서 지금 이게 닭살이 쫙 돋는 거야. 와, 귀신은 진짜 있구나.
무섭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와.
사투리인 줄 알았어요 처음엔.
어.
약간 뭐 사투리인가?
충승.
아니면 그 지역 뭐 뭐 그치?
아, 나는 북한군이라고 생각했어.
어, 아니면 누가 흉내 낼라 그랬나?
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거기가 좀 무섭다 나는.
와.
여자 흐느끼는 소리와 충성이 계속 번갈아 하면서 형님이 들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저게 진짜 말도 안 되는데 그 이유가 마지막에 나오는 게 좀 소름이다. 어.
아, 그때 당시에 목을 졸랐잖아요. 그때 당시에 목을 졸르고 사람들이 말렸잖아요.
네.
그때 그 쌤이 제가 옛날에 한번 썰 푼 적이 있어요. 너, 너 이 새끼 본명 아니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저한테. 너는 죽진 않겠다 이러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듯이 제가 본명을 안 쓴 이유가 굿당 들어갈 때 안 쓰는 이유가 그런 부분.
어.
물론 많은 무당들은 이 본명을 쓰든 안 쓰든 점사가 나온다고는 하는데 귀신은 그걸 모른대요.
음.
왜냐면 걔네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이름을 쓰지 않는 한은 우리 쪽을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알아서 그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또 뭐 비방이 뭐 아니면 비방 같은 건 해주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던 사람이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닉네임 중요하구나.
시원 씨 주변에 여자 귀신 하나가 계속 도네 멀리서. 그게 이제 오 년 전.
음.
얼마나 강했으면 아직까지도.
근데 진또가 아무 말도 없는 거 보면 진또한테 붙었어요.
다리 괜찮아?
여기까지입니다. 네.
어.
와.
너 다리 다친 거랑 어?
허리.
잠깐만, 야 우리 어 잠깐만, 이거 우리 어디 쪽으로 갔었지?
어, 시기가 그때가 맞아요.
저희 다 강화 쪽.
강화 서쪽.
네. 네.
물 만난 물귀신.
근데 그 형말에 의미 부여하고 싶진 않은데 사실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 어.
제가 오른쪽 다리를 계속 다쳤는데 그 서쪽 라인이었어요, 다. 서쪽 라인이에요. 제가 방송에도 얘기했는데 희한하게 좀 계속 다치는 것도 있었고 제일 좀 아이러니했던 게 그 저희 부산 저수지 갔을 때 형 출발하셨잖아요.
음.
로브는 그때 옆에 있었을 거예요. 제가 발에서 피가 철철 났거든요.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각시 바위가 아니고요. 각시 당이에요.
각시당
음. 당은 모시고 있다는 거야.
모신 거. 네.
오. 어.
지금도 갈 수 있는 곳입니까?
예, 갈 수 있습니다.
그럼 그 폐부대도 있습니까?
예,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어, 근데 거긴 가고 싶지는, 야.
와, 씨.
근데 한 번 정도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우음도. 지금 거기는 완전 버려진 곳이기 때문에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가셨을 때 경내 구호가 가끔씩 들려요. 꼭 담아가지고 오세요.
어, 나.
근데 그 주위에는 군부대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허 벌판이에요.
잠깐만, 이거
예.
소름 그냥.
그리고 여자 조심하세요.
우음도.
거기에 여자가 서 있다면 그거는 산 사람이 아니에요.
음.
진짜로.
아, 소름 돋았어.
아, 너무 무서워.
네. 그래서 만약에 충승 소리가 들렸다는 건 귀신이 날 잡고 있다는 거잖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죠?
아, 맞네.
아, 맞지, 그치, 알려준 거지.
왜, 왠지 왜냐 선배님들이 알려주는 거니까
어.
맞네.
맞네.
그 소리를 들었다는 건 귀신이 잡고 있다는 소리죠.
그럼 이미 큰일 난 상황이네.
그렇죠.
아, 맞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네.
네, 이렇게 표현해야죠.
그죠? 너 여자가 잡았어.
안 잡았으면 안 들리는 거네.
네, 그렇죠.
네.
그 여자한테 당한 피해자분들이 뭔가 또 잡히면 계속 알려주는 거네.
어, 그러네.
그, 그렇죠.
소름이 더 돋는구만.
그래서 이걸 듣는 거는 나 다음 타자인 거지.
야, 이거 진짜 레전드 썰이.
아, 이거 진짜 레전드.
아니, 전 조사하면서 알았어요. 이 경내 구호를.
아, 장난 아니다.
이번에 풀린 거야. 이 구호에 대해서 막 닭살이 쫙 돋더라고.
어.
좋습니다.
미치겠네.
사실 스트리머들 썰이 더 재밌을 수는 있지만은 뇌절에 뇌절을 경, 그 할 수도 있어가지고. 자, 오늘 그 괴담사 이렇게 출연해 주셨는데 우리 메아 씨부터 좀 어떠셨나요?
처음 출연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진짜 딕션부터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준비를 열심히 하셨구나라는 것도 느꼈고요. 공포가 아 이렇게 설명하는 게 공포구나라고 조금 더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네. 어, 오늘 좀 괴담사 이제 맨날 구경만 하고 이제 듣기만 하다가 이렇게 나와 보니까 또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저희 팬덤에서 대표로 나와주신 분이 또 이렇게 여러분들로 인해서 또 다음 주죠. 다음 주에 또 나갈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게 또 신기하게 약간 제가 이런 느낌은 처음인 것 같아요. 뭔가 물 앞에 내놓은 애기 느낌? 어, 약간 뭔가 제가 긴장이 되더라고요.
음.
제가 하는 것도 아닌데 다음 주에도 이제 어떤 썰을 준비해 올지는 모르지만 어, 앞으로도 뭐 떨어지더라도 더 좋은 이야기를 많이 갖고 와서 또 재밌는 컨텐츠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도 씨부터.
아, 저 오래간만에 이제 공포 라디오 나오고 이제 새로운 컨텐츠잖아요.
네.
나와서 또 이제 저희 팬덤을 대표하는 썰을 풀어주신 우리 어렵네요. 그 붕어?
네.
아무튼 붕어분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 아, 되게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이 공포 사연 자체가 좀 새로운 것도 있고, 그러니까 공포라고 해서 다 똑같은 공포가 아니라 현실 공포도 있고 정말 뭐 미스테리한 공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걸 또 다 같이 모여서 또 서로 듣고 어떤 의견이 있었는지 나누는 것도 또 하나의 또 재미였던 것 같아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어, 한번 나와서 더 해보고 싶네요.
어, 좋습니다.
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저는 확실히 이런 컨텐츠가 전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예.
어, 얘기 듣고 얘기 듣고 뭐 얘기하고 리액션하고 이런 게 저한테는 너무 좋아서 저희 팬분들께서 꼭 좀 도전해 주셔가지고 또 통과되시면 또 한 주 더 나갈 수 있잖아요.
워낙 썰을 잘 푸셔서. 음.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그런 기회를 좀 어, 잡아주실 수 있게 저도 이런 컨텐츠 참여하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저한테는 어떻게 얼굴 비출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또 로켓단 분들이 또 도전하셔가지고 제가 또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 저는 이 자리가 아직도 어렵긴 한데요. 어렵기도 하고 또 긴장도 많이 되는데 오늘 어, 여러분들의 또 사연도 많이 들어보면서 역시 전달 능력 그리고 현장감 그것을 좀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몇 번 더 나와보면은 조금 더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주 괴담사 시드권은 여우방에서 한 표 가져갔고요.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괴담사 뿅. 자, 사연 신청은 방송국 홈 게시글에 링크를 통해 팬카페, 구글폼, 디스코드로 사연을 신청해 주신다면 언제든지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